매달 월급의 절반을 저축하고 있습니다. 커피는 집에서 타먹고 점심은 도시락을 싸들고 옷도 세일할 때만 삽니다. 당신은 주변 사람들보다 훨씬 절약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통장 잔고는 여전히 초라할까요? 왜 부자가 되는 길은 여전히 까마득하게 멀게만 느껴질까요? 혹시 당신도 이런 의문을 품고 있다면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에 주목하세요. 당신이 아무리 열심히 돈을 모아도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 그리고 90%의 사람들이 평생 놓치고 살아가는 돈의 진짜 비밀을 지금 공개하려고 합니다. 답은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당신은 돈을 모으는 데만 집중했을 뿐 그 돈이 가진 진짜 힘을 전혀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당신은 기회비용이라는 보이지 않는 도둑에게 매일 수백만 원씩 털리고 있으면서도 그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기회비용, 이 단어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어렴풋이 경제 시간에 배웠던 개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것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이것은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가르는 가장 결정적인 차이점입니다. 부자들은 이 개념을 완벽히 이해하고 있고 일반인들은 이 개념을 놓치고 살아갑니다. 기회비용이란 무엇인가요? 가장 간단하게 설명하면 어떤 선택을 했을 때 포기해야 하는 다른 선택의 가치를 말합니다. 돈을 쓸 때는 그 돈의 표면적 가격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돈을 다르게 사용했을 때 얻을 수 있었던 가치까지 함께 고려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봅시다. 당신이 매일 아침 출근길에 마시는 4,500원짜리 커피 한 잔, 이것의 진짜 비용은 얼마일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4,500원이라고 답할 것입니다. 하지만 부자들의 계산기에는 전혀 다른 숫자가 나타납니다. 한 달 동안 마시는 커피값이 약 10만 원이라고 가정해봅시다. 이 10만 원을 매달 투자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역사적으로 주식시장의 평균 수익률은 연 10% 정도입니다. 복리로 계산하면 30년 후 이 10만 원은 약 2억 2천만 원이 됩니다. 잠깐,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나요? 당신이 마시는 커피 한 잔의 진짜 비용은 4,500원이 아니라 미래의 2억 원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회비용입니다. 당신이 커피를 마시는 순간 보이지 않는 곳에서 2억 원이 사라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으로 우리의 일상을 다시 살펴보면 소름이 돋습니다. 주말마다 사는 5만원짜리 옷의 기회비용은 30년 후 1억 원이 넘습니다. 한 달에 한 번 가는 10만원짜리 회식의 기회비용은 2억 원이 넘습니다. 우리는 매일, 매순간 엄청난 기회비용을 치르면서 살고 있지만 그 사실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지 마세요. 커피를 마시지 말라거나 옷을 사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선택들의 진짜 비용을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4,500원짜리 커피가 실제로는 미래의 2억 원이라는 것을 안다면 당신은 그 커피를 마실 때 전혀 다른 마음가짐을 갖게 될 것입니다. 부자들은 바로 이 지점에서 일반인들과 완전히 다른 선택을 합니다.
그들은 모든 지출을 할 때마다 이 돈을 투자한다면 미래에 얼마가 될까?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그 미래 가치가 현재의 만족보다 크다고 판단되면 과감히 소비를 포기하고 투자를 선택합니다. 하지만 기회비용의 진짜 무서운 점은 소비에만 숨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투자를 미루는 것, 바로 여기에 가장 큰 기회비용이 숨어 있습니다. 돈을 좀 더 모으고 나서 투자를 시작해야지. 이 말을 해본 적이 있나요? 이 생각이야말로 당신의 평생 가난하게 만드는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투자를 미루는 것의 기회비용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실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25세부터 매년 100만원씩 투자를 시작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35세부터 매년 200만원씩 투자를 시작한 사람이 있습니다. 둘 다 65세까지 투자를 계속한다고 가정하고 연평균 수익률을 10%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25세에 시작한 사람의 총 투자 원금은 4천만 원입니다. 35세에 시작한 사람의 총 투자 원금은 6천만 원입니다. 원금으로만 보면 35세에 시작한 사람이 2천만 원을 더 투자한 셈이죠. 하지만 복리의 마법이 적용된 최종 결과는 어떨까요? 25세에 시작한 사람은 약 44억 원을 만들고 35세에 시작한 사람은 약 34억 원을 만듭니다. 무려 10억 원의 차이가 납니다. 10년을 늦게 시작한 것만으로도 더 많은 돈을 투자했음에도 불구하고 10억 원을 덜 버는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시간의 기회비용입니다. 당신이 아직 이르다, 더 공부하고 시작하자, 안정적으로 돈을 모으고 나서라고 생각하며 투자를 미루는 매일이 사실은 미래의 수십억, 수백억 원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계산에도 함정이 있다는 점입니다. 인플레이션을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100만 원과 30년 후의 100만 원은 구매력이 완전히 다릅니다. 연 3%의 인플레이션을 가정하면 30년 후의 100만 원은 지금의 41만 원 정도의 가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저축만 하는 사람들이 놓치는 가장 큰 기회비용입니다. 은행 금리는 연 2에서 3% 정도인데 인플레이션이 연 3%라면 실질적으로는 돈이 줄어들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안전하다고 생각하며 은행에 묻어둔 그 돈이 사실은 매년 구매력을 잃어가고 있는 것이죠. 부자들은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현금을 오래 보유하는 것을 가장 위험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에게 돈을 그냥 묵혀두는 것은 돈을 태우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기회비용은 더욱 미묘하지만 치명적입니다. 바로 시간의 기회비용입니다. 부자들은 시간을 돈만큼, 아니 어쩌면 돈보다도 더 소중하게 여깁니다. 왜냐하면 시간은 절대 되돌릴 수 없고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24시간밖에 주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하루에 몇 시간을 의미 없는 일에 쓰고 있나요? SNS를 보고 유튜브를 보고 드라마를 보는 시간 말입니다. 이런 시간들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휴식과 여가도 분명히 필요하니까요. 하지만 부자들은 이런 시간도 기회비용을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2시간씩 의미 없는 영상을 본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시간을 투자 공부나 부업, 자기개발에 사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 달에 60시간, 1년에 720시간입니다. 이 시간으로 새로운 기술을 배워 연봉을 500만 원 올릴 수 있다면 30년간 총 1억 5천만 원의 추가 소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그 돈을 다시 투자한다면 그 가치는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부자들은 이런 계산을 머릿속에서 자동으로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시간을 돈처럼 아끼고 돈을 시간처럼 투자합니다. 그들에게 시간 낭비는 곧 돈 낭비이고 성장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놓치기 쉬운 또 다른 기회비용이 있습니다. 바로 지식과 정보의 기회비용입니다. 같은 돈을 투자해도 어떤 사람은 연 5%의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연 15%의 수익을 냅니다. 이 차이는 어디서 올까요? 바로 지식의 차이입니다. 투자에 대해 공부하지 않은 채로 시작하는 것과 충분히 공부한 후에 시작하는 것, 이 둘 사이의 기회비용을 계산해보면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잘못된 투자로 원금을 잃는다면 그것은 단순히 그 돈만 잃는 것이 아닙니다. 그 돈이 복리로 불어날 수 있었던 미래의 모든 가능성을 함께 잃는 것입니다. 부자들이 투자에 앞서 끊임없이 공부하고 정보를 수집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무지의 기회비용이 얼마나 치명적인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부자들은 리스크를 회피하는 것이 기회비용도 계산합니다. 위험을 완전히 피하려다 보면 수익 기회도 함께 놓치게 됩니다. 은행 예금의 안전함에 만족하며 살아가는 동안 그들은 위험을 관리하면서 더 높은 수익을 추구합니다. 물론 여기에는 충분한 지식과 경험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기회비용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일상에서 하는 많은 선택들이 완전히 다르게 보입니다. 브랜드 제품을 사는 것과 비슷한 기능의 일반 제품을 사는 것, 택시를 타는 것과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 외식을 하는 것과 집에서 해먹는 것, 이 모든 선택에는 기회비용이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기회비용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바로 소득을 늘리려는 노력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출을 줄이는 데만 신경 쓰고 소득을 늘리는 것에는 소홀합니다. 지출을 줄이는 것에는 한계가 있지만 소득을 늘리는 것에는 사실상 한계가 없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워 이직하거나 부업을 시작하거나 투자를 통해 부수입을 만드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소득을 늘리는 방법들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런 노력을 나중에 하자며 미룹니다. 이 미루는 습관의 기회비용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연봉을 500만 원 올리는 것과 생활비를 월 40만 원씩 줄이는 것, 어느 쪽이 더 쉬울까요? 그리고 어느 쪽이 더 큰 효과를 가져올까요? 연봉을 올리면 그 효과는 평생 지속되지만 생활비를 줄이는 것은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부자들은 이런 계산을 바탕으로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어디에 투자할지 결정합니다. 그들은 생활비를 아끼는데 시간을 쓰기보다는 소득을 늘리고 투자 수익률을 높이는 데 시간을 씁니다. 또 다른 치명적인 기회비용은 네트워크의 기회비용입니다.
당신이 누구와 시간을 보내느냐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과도한 시간과 에너지를 쏟는다면 그건 역시 엄청난 기회비용입니다. 부자들은 자신에게 영감을 주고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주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냅니다. 그들은 인간관계도 투자의 관점에서 바라봅니다. 물론 이것이 사람을 이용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함께 발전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가라는 뜻입니다. 기회비용의 개념을 이해하면 당신의 모든 선택이 달라집니다. 마트에서 브랜드 제품을 고를 때, 주말에 무엇을 할지 정할 때, 어떤 책을 읽을지 결정할 때 항상 이 선택의 기회비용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이런 사고방식이 습관이 되면 당신은 자연스럽게 더 현명한 선택을 하게 됩니다. 당장의 만족보다는 장기적인 가치를 추구하게 되고 소비보다는 투자를 우선시하게 됩니다. 시간을 허비하기보다는 성장에 투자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균형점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기회비용으로만 계산하며 살아간다면 삶의 즐거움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의 행복도 분명히 가치가 있으니까요. 핵심은 의식적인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기회비용을 이해한 상태에서 현재의 만족을 선택하는 것과 기회비용을 모른 채 무의식적으로 소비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부자들은 기회비용을 계산한 후에도 때로는 비효율적인 선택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의도적인 선택입니다. 그들은 그 선택이 가져올 기회비용을 정확히 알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의 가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당신도 이제 같은 방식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회비용을 계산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의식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때로는 미래의 가치를 선택하고 때로는 현재의 만족을 선택하되 항상 그 선택의 대가가 무엇인지 명확히 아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모든 선택에 기회비용이라는 렌즈를 씌워보세요. 당신이 쓰려는 그 돈, 당신이 보내려는 그 시간, 당신이 만나려는 그 사람들이 정말로 당신이 포기해야 할 다른 가능성들보다 더 가치 있는지 물어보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기회비용을 이해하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돈에 끌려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돈을 다루는 사람이 됩니다. 당신의 선택이 더 의도적이 되고 당신의 미래가 더 풍요로워질 것입니다.